자, 드디어 순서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순서 문제도 굉장히 그 어떤 부분에서 주의를 해나 약간의 스킬이 필요한데 일단은 그 지시문에 나와 있는 걸 먼저 해석을 정확하게 단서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거기에 그 다음에 문장이 이어질 그 다음 문장들을 잘 살펴보고 그 다음 순서를 연결, 맨 처음에 순서를 바로 연결하고 찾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떤 스킬이 필요하냐. 표시를 해놨겠지만 뭐 such라던가 other이라던가 혹은 the라던가 그런 지시, 그런 대명사, 지시 대명사 그런 것들을 잘 찾는 게 이 문제의 요령인데, 자, 일단은 지시문부터 먼저 해석할게요. 그러니까 전쟁에 대한, 전투 전쟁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흥미로운 내용인데, 자, 이게 objective는 동사, 명사가 다 돼요. 알겠죠? 그러면은 전쟁의 목표. 자, 이거 콤마가 나오면 그 수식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전쟁의 목표가 적을 던지고 그리고 뭐 하는 거야? 그들을 무력하게, 응? 그들을 무방비 상태로, less는 없다는 의미거든. 그러면 무방비 상태로 무력하게 만드는 것은, 응? 일시적으로 may blind, 그리고 맹인이 되다. 뭐야? 못 보게 한다. 누가 못 보게 하는 거예요? 누가 못 보게 만드는 거야? 우리 commander는 그 지시관이거든. 지휘하는 사람. 맨 위에서 이게 지휘관과 심지어 그 전략가들까지도 못 보게 만든대. 뭐 하는 거를 못 보게 해. 더 큰 목적을, 전쟁의 더 큰 목적을 가려버린대요. 그래서 전쟁이 절대로 고립된 행동이 아니며 또한 뭐도 아니다. nor 나오면 부정의 부정이 나오면 뭐 어떻게 돼? 둘 다 아니잖아. nor 자체가 등위 접속사. 그러면은 결코 단 하나의 only one, 단 하나의 결정 역시 아니다. 고립돼서 독단적으로 누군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일단은 찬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읽었는데 일단 여기서 볼 때 앞에 이어지는 접속사나 그러한 뭐 단서가 될 만한 아이들을 좀 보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아무거나 찝어. 아무거나 일단 찝어 보는데 일단 짧은 거부터 볼게. A부터. A 보면 정치적 이게 되려면 정치적인, 잠시만요. 조명이 조금 좀 다른 방향의 각도를 잡아가지고 영상이 그래서 그림자를 가리지 않도록. 자, 정치적이게 되려면 entity는 우리 그 실체라는 말이죠. 영화 이 미션 임파서블에서도 이 말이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그 작년에 개봉한 미션 임파서블의 entity가 약간은 그 핵심 그거였어요. 키였는데 entity를 소탕하는 갑자기 뜬금없이 전쟁이 나와가지고 그 영화가 생각이 났어요. 자, 일단은 <laughs> 정치적이게 되려면 정치적 실체 또는 그리고 정치적 그 실체에 영화 얘기를 빗대었는데 아무튼 정치적 실체의 그 representative tive로 끝나는 녀석들, 이 tive로 끝나는 녀석들이 명사가 되기도 한다 했죠. 목표, 얘는 대표자겠네요. 사람이니까 대표자, 대표자가 뭐해? 여기는 본동사를 해야 가져야만 한대. 의도와 우리 will도 명사로 쓰면 자유의지, free will, 자유의지라고 하면은 법률 용어로 자유의지를 가진다 하잖아. will이 명사로 의지야. 동사로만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그런 거 좋은 표현들이 많네요. 그러면은 자유의지, 의지와 의도를 가져야만 한대. 의도성 있죠. 됐나? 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이게 그것의 형태가 구성될 때마다 무엇이든 간에 무엇이든 그 형체가 구성 그것의 형체가 구성될 때마다. 됐나요? 체재상 형태가 구성될 때마다. 그래서 그런 의도가 반드시 명확 명백하게 표현되어야 한다. 그 예를 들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했을 때나 북한이 어떻게 핵무기를 발사한다거나 어떠한 그 정치적인 부분에 의해서 자신의 의도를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이 그 부합하지 않는, 기대에 부합하지 않는 거라면 그 최종 대표자나 통치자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표현해야 한다. 우리는 그냥 이런 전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이러한 정당성이 있고 이러한 의도가 있고 의미가 있고 정당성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해야 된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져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읽어봐야 될 것 같아. 정치적이 되어야 된다. 약간 이걸로는 약해요. 하나만 더 보고 어떤 게 앞에 갈지를 분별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자, 그럼 B 볼게. B가 더 짧으니까. 자, B를 보면 현실 세계에서 전쟁의 더 큰 목적은 항상 정치적, 뭐야? 항상 정치적 목적이다?
그래서 이것이 transcend, 이것도 자주 나온 표현인데 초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뭘 초월해? 뛰어넘는 거지. 물리력이거든. force는 그냥 진짜 물리적으로 그냥 몸싸움, 개싸움 있잖아. <laughs> 그냥 싸우는 거, 몸싸움. 뭐 물리적인 싸움이겠지? 그러면은 물리력을 초월하고 그것의 통찰력이 뭐야? 유명하게 어떻게 돼? 수동태니까 유명하게 포착되어졌대. 이 사람이 뭐야? 이 사람의 뭐로 포착된 거야? 가장 유명한 phrase, 한마디, 말구. 전쟁이란 진정한 뭐야? 전쟁이란 단지 지속에 불과하다. 정치의 지속에 불과하다. 다른 수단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 전쟁을 일으키는 거는 그 전쟁이 이미 정치적인 기능의 일부라고. 정치질을 하는 거의 연장선일 뿐이지 전쟁 자체가 뭐 물리력으로 그 마을을 때려 부수고 그거를 뭐 가시를 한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거기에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합당한 어떠한, 아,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삼국지 보더라도 삼국을 통일해서 조조가 마지막에 삼국을 통일해가지고 이제 모든 거를 하나로 통일하겠다. 어떠한 대의가 있다. 혼란스러운 그런 지방 정부나 어떠한 흩어지는 자원을 하나의 중심으로 만들어서 뭔가를 큰 대업을 이루겠다. 그런 혼란을 줄이거나 뭐 국민의 통합을 이루거나 뭐 이러한 부분들의 맥락이겠어요. 자, <laughs> 일단은 지금 보면 두 개를 읽었는데 자, 이제 전투의 목표가 고립된 행위도 아니며 우리 하나의 결정도 아니고 더 큰 대의를 못 보게 할 수 있다 했잖아. 그냥 이거 적을 단지 무력하게 만드는 행위 이거잖아. 그럼 아까 뭐가 나왔어? 물리력 사용이랑 연결이 되니? 같은 말 다르게 쓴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이 물리력의 사용과 적을 그냥 단순히 이 물리력 사용란으로 하는 게 어떻다는 거야? 이 더 큰 이런 행위, 그냥 단순히 그 적을 격파하는 행위가 오히려 더 큰 전쟁의 목적이 있는데 그걸 못 보게 하는 걸 수 있대. 사실은 전쟁에는 숨어있는 더 큰 목적으로 그걸 부수고 물리력을 행사한 건데 핵을 던지고 뭐 얘를 좀 잔인한 잔혹행위를 한 게 더 큰 단순한 잔혹행위 이상을 넘어서 그거에 합당 어떠한 목적이 있다. 단지 이거는 고립된 누가 일방적으로 결정해서 고립된 행동도 아니고 단 한 명의 단 하나의 결정도 아니다. 복잡 뭔가가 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이 현실 세계에서는 더 큰 목적이 항상 정치적으로 전쟁의 더 큰 목적이 항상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 정치와 이제 연결되는 거야.
이렇게 그 물리력을 초월한다는 말을 볼 때 아마 B가 먼저 와야 되겠다. 그쵸? 그래서 이러한 통찰이 이러한 사람의 말의 인용으로 그냥 정치의 연장선일 뿐이다. 정치라는 말이 정치의 목적이다. 이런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정치적이게 되기 위해서니 가야 되겠죠. 정치적이게 되기 위해서 정치 대표자가 해야 하는 거지. 의도와 의지를 가지고 우리는 명확하게 그거를 또 표현을 해야 돼. 우리는 이런 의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을 이렇게 겪고 이렇게 잔혹행위를 했다. 뭐 이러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야. 알려야 된다. 됐겠죠? 그래서 일단 C를 다시 볼게요. 자, 그리고 한쪽의 의지, 의지란 말이 또 나오고 한쪽의 의지가 또 has to, 해야만 한대. 전달되어져야, 전송되어져야 돼. 적에게 뭐다? 한 점에 뭐 하는 동안에 대치 동안, 대치하는 동안에, 대립하는 동안에 it doesn't have to be publicly communicated. 반드시 꼭 그런 건 아니어도 된대. 이게 뭐야? 반드시 뭐야? 이게 공개적으로 전달하지 않더라도 그냥 오너 그 뭐야? 러시아와 미국을 생각하면 뭐 러시아 미국의 아주 총수들끼리만 서신이나 다른 은밀한 형태로 됐나요? 굳이 막 언론이나 막 널리 퍼뜨리지 않고 자신들만의 어떠한 공개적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violent는 이게 계속 볼게. 그냥 폭력적인 거잖아. 이거 폭력 행위, 폭력적인 행위와 그것의 더 큰 정치적 의도는 must also, 아, also도 주의하라고 했죠. 앞에 나온 게 한 번 더 나온 거야. Attribute 정말 좋아하는 거 이게 적어놨어요, 제가. 이거는 attribute는 이게 수동형도 중요하고 능동형도 좋은데 이제 수동형 먼저 하면 탓으로 돌려지게 되다거든. B의 탓. 그러니까 B의 탓. 그러니까 결국에는 A가 떠안게 되다라고 해석하면 돼, 알겠지? 이거 왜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A가 떠안게 되다야. 이 B 거를 그게 볼게. 넣어서 그대로 갈아 넣어서 갈아 끼워서 해보면 폭력적인 행동과 더 큰 대의겠지. 정치적 의도가 역시나 뭐 해야 돼? 탓이 된대. 한쪽에 탓이 되어야 된다고. 한쪽 탓으로 돌려줘야 된대. 이해됐나요? 반드시 한쪽 탓으로 돌려줘야 된다고 이게.
아, 이거는 우크라이나 잘못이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이렇게 하게 우리를 이렇게 하게 만든 너희가 너희 잘못입니다. 이거를 명확하게 그 의도와 의지를 명확한 정당성을 가진다는 거지. 그거를 알려야 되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상당히 정치적인 거지. 그래서 재밌죠? At some point. 그러한 관점에서 뭐 하는 동안에 역시나 confrontation이니까 대치하는 동안에 역사는 모른대. 그런 행동을 알 리가 없다. 전쟁의 행동이 뭐 없이, 결론은 뭐 없이 궁극적인 이게 attribution이 동사도 나오고 또 뭐가 명사도 나왔네. 귀인이란 말인데 귀인이 우리가 아는 그 사람 귀인이 아니고 이게 뭐야, 원인 귀속되는 그냥 한마디로 cause인데 법률적으로 약간 귀속되는 원인이겠지. 귀속되는 원인이니까 귀인이란 말 하거든. 좀 귀인이라면 헷갈리니까 그냥 원인쯤으로 적어 놓을게. 그러면 궁극적인 원인 없이는 전쟁 행위 자체가 없다. 그러면은 요 말인즉슨은 전쟁이 용인이 될서는 안 되겠지. 굉장히 물리력에 굉장히 뭐야 부정적인 말들이 많이 나왔지. 여기 연결되는 게 뭐야? 물리력, 폭력적인 행위, 그리고 또 뭐야? 상대를 무력하게 만들고 적을 던져버리고 없애버리고 이게 뭐야? 상당히 굉장히 부정적인 뉘앙스인데 그것이 어떠한 뭐야? 의도와 의지를 가지고 그것이 또 전달이 되는데 뭐야? 적에게 전달이 되어져야 되고 반드시 역시나 한쪽 탓으로 돌려줘야 된다. 순서상으로 맞지, 이렇게? 순서상으로 전쟁이 목적과 동떨어진 행위가 아닙니다. 항상 정치에는 그 목적이 항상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결론 역시도 궁극적으로 궁극적인 귀속 원인 없이 전쟁이 있을 수 없다. 역사가 말을 해준다. 해서 당연히 C가 들어가서 정답이 36번은 몇 번이다? B, A, C가 돼야 돼서 정답이 당연히 몇 번이 돼야 된다? 2번이 돼야 합니다. 됐죠? 그럼 약간 도식화를 해줄게. 자, 물리력을 사용을 하잖아. 전쟁이라는 행위 자체가 잔인한 잔혹한 행위잖아. 자신의 그 침범 차선에 백색 차선에 자신의 그걸 어떻게 보면 앗아가는 거죠. 빼앗아가는 행위인데 좀 그 격퇴를 하고 물리력을 사용하고 상대를 무방비 상태로 만드는 게 전쟁인데 이 단순히 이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행위에는 더 큰 심지어 여기 transcend라는 초월하는 더 초월하는 그 뭐야 의도와 의지와 요런 것들이 있다는 거야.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그러한 의도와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이 원인을 제공한 거를 그 적에게 탓을 돌린다. 반드시 한쪽은 상대방 쪽의 탓, 즉 적이겠지. 상대방 쪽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이럴 수밖에 없었다. 그 너희가 사과해라. 혹은 보상해라. 뭐 이러한 게 상당히 정치적이겠죠. 자신의 이권에 대해서 이러한 이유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해와 설득을 하게끔 만드는 거. 그래서 좀 길게 설명이 길어졌는데 의지, 의도의 표현이 대의와 궁극적인 원인까지, 귀속이 되는 원인까지, 원인이 더 초월하는 의미로 초월하는 의미가 되었다. 그래서 순서가 이 목적이 반드시 있다는 거잖아. 더 큰 목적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이 현실 세계의 목적이 항상 정치적인 목적이 이어야 했고 그 초월 물리력을 단순히 그 물리력을 초월하는 것이 있는데 이러한 관점이 뭐야, 정치의 연속이다. 그래서 정치적이게 되려면 이러한 실체와 어, 음, 체제상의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의도와 의지를 가져야 하고 그것도 표현돼야 되는데 표현되는 게 또 나오죠. 구체적으로 표현 방식이 나오죠. 반드시 공개적일 필요도 없고 어, 뭐야, 전송이 되어야 되는데 적에게 이러한 반드시 공개적이지 않아도 되고 이러한 더 큰 의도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상대방 탓으로 돌려져야 된다까지 구체적으로 나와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역사는 뭐 한다? 역사는 이거 없이는 그 전쟁의 행위를 알 수 없다. 전쟁 행위가 없다겠지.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약간 좋을 게 좋은 표현이 without 부정 표현. 그러면은 뭐 없이 뭐 할 수 없다니까. 그러면 바꿔봐라. 부정의 부정이니까. 그러면 이게 있으면 된다는 거지. 이해됐지? 그러면은 궁극적인 귀속 원인이 있으면 전쟁 행위가 성립된다. 원인, 귀인, 귀속되는 원인이 있으면은 그 전쟁 행위가 있다. 성립된다. 겠죠? 자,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알겠죠?